시흥시가 장애인의 공정하고 평등한 이동권 보장을 위해 장애인 전동보장구 충전기 여섯 대를 추가 설치했다. 이번에 추가 설치한 장소는 도서관 네 개소, 복지관 두 개소로 총 여섯 개소다. 시흥시는 물왕호수 낚시터 시설 철거 잔재물과 저수위로 인해 드러난 각종 쓰레기 수거를 위해 한국농어촌공사 및 시민들과 함께 오는 유월 십일 환경정화 활동을 추진하기로 했다. 한편 시흥시는 유월 칠일부터 물왕호수를 낚시금지구역으로 지정 고시한다고 밝혔다. 시흥시는 오는 십일일 월곶역 광장에서 사회적 경제 나눔장터 프리마켓 락 개장과 함께 월곶역 일 층에 조성된 지역 내 첫 공정무역 매장을 오픈한다고 밝혔다. 시흥시는 대학생들이 여름방학 동안 시정에 참여해 사회 경험을 쌓고 자신감을 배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여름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참여자를 모집한다. 여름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는 오는 칠월 십팔일 근무를 시작으로 팔월 십사일까지 사 주간 운영한다.